저는 피 같은 국민 세금으로 월급 받고 일하는 사람입니다. 지난 이십여 년간 늘 그, 그 생각하면서 더 열심히 일하려고 노력해 왔습니다.
그 새천년 엔에이치
시대착오적인 운동권 제일주의로 자의 자리에서 땀 흘려 열심히 일하는 국민들 가르치려 드는 송영길 전 민주당 대표가 참 안타깝게 생각됩니다.
새천년 엔에이치.
오일팔 민주화 항쟁 기념일 전날 밤에 운동권 정치인들이 광주 엔에이치케이 룸사롱에서 여성 접객원들 불러서 술 먹고 참석한 여성 동료에게 쌍욕한 거, 그게 팩트고 그 나머지는 다 의견입니다. 송영길 전 대표는 그게 뭐 어떠냐라는 희귀한 의견을 내고 계시는 겁니다. 대한민국은 지방자치단체 공직자가 지방자치단체의 개발사업 관련해서 거액의 뇌물과 불법 자금을 받으면 감옥에 가야 하는 나라입니다. 이동관 위원장 탄핵안 그 문건에 어, 이동관 위원장이 아닌 다른 사람의 내용이 들어갈 걸 어, 민주당에서 제출했다가 다시 철회하고 그거 말씀이시죠? 어차피 어, 기각될 정략적인 탄핵이라는 것을 민주당 사람들도 모두 알기 때문에 이제는 정작 탄핵안 내용 자체는 누구도 읽어보지도 않고 내는 것 같습니다. 읽어봤으면 그렇게 하지는 않았겠죠? 저에 대해서요? 송영길 전 대표가 저에 대해서 얘기한 게 분명합니까? 혹시 이재명 전 대-, 이재명 지금 더불어민주당 대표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세상 보는, 어, 눈이 전부 다, 다 자기들 같은 줄 아는 것 같아요. 저에 대해서 뭐 여러 가지 의견들이 많으신 것 같은데요. 의견에 대해서 제가 뭐 평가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저는, 어, 제 위치에서 최선을 다해서, 어, 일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평가하는 건 아닌데요. 그 사건이 있을 때, 어, 이천이십 년 일월에 그 울산 선거 개입 사건을 수사하던 와중에 당시 정부가 대검을 사실상 해체했죠. 제가 그래서 첫 번째, 어, 좌천을 당했던 때인데요. 결국 진실이 밝혀지고 책임질 사람이 책임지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검찰이 할 일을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구체적인 사안에 관여하지는 않습니다. 제가 아까 답을 충분히 드렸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충분히 말씀드린 것 같은데요. 이거 잘못이 있다면 잘못이 있는 것은 시스템에 따라서 바로 잡으면 되는 것이고 필요하다면 저희가 그 부분에 대해서 머뭇거리지 않습니다. 다만 탄핵이란 제도, 이렇게, 이렇게 내용도 안 보고 던지는 식의 탄핵을 운용해서, 어, 정부의 기능을 마비시키려는 것에 대해서는 저는 많은 분들이 우려하고 공감하지 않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누구를 감쌀 생각은 전혀 없어요. 어떤, 어떤 조직이나 문, 거기에서 문제가 있을 수는 있죠. 그렇지만 그걸 바로잡는 시스템이 있고 그 시스템은 작동 중입니다. 늘 그, 그 얘기를 하시는구나. 다른 뭐 없으시죠? 고생하셨습니다. 저 이게 앉아 계시면 말을 길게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압박감이 음, 다가오세요.